안녕하세요. 저는 성동구에 거주하고 있는 삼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나는 절대로 겪고 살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고서 결혼했는데 저도 별 수 없는 보통의 며느리던가 보더군요. 그렇게 경계를 하던 시집살이를 결혼하자마자 당해버렸네요. 급기야 저희 엄마까지 나서야 했던 저희 시어머니가 벌인 그 어마무시한 시집살이를 오늘 이 사연을 통해 만천하에 공개해버리고자 합니다. 시집살이로 어처구니없는 고생을 하며 인생을 달리고 계시는 며느님들, 그리고 애비 며느님들은 주목을 해주시길 바라며 제 사연을 바로 시작할게요. 저는 어릴 적부터 저희 엄마가 고생을 하는 걸 참 가까이에서 오래도록 보고 자랐어요. 저희 할머니가 엄마한테 참 지독한 시집살이를 부리시며 사셨거든요. 거기에 고모들까지 합세를 해서는 진짜 이루 말할 수가 없을 정도로 엄마가 고생을 하셨어요. 가장 어릴 적 기억 중에서는 고모네 집에 놀러를 갔는데 고모들이랑 아빠가 엄마만 쏙 빼놓고서 방 안에서 티비를 보느라 드러누워 있었고, 엄마는 혼자서 그 좁은 고모네 부엌에 들어가선 설거지를 하며 한숨을 푹푹 쉬고 있는 날이 있었어요. 방 안에서 고모들과 아빠는 뭐가 그리 즐거운지 자기들끼리 껄껄거리면서 박장대소를 하고 있었는데, 우리 엄마는 혼자서 그 많은 사람들이 해치워 먹은 밥그릇들을 씻어가면서 힘들어하고 계시는 게 적나라하게 비교가 되었답니다. 제가 학교를 채 들어가지도 않았던 어린아이였지만 그 당시 엄마가 너무 불쌍해 보이고 걱정이 된다면서 지금까지도 또렷하게 기억이 나는 순간이에요. 그때의 기억을 시작으로 그 후로도 우리 엄마만 고생을 하는 장면들이 문득문득 참 많았어요. 고모네 집은 하필 저희 집이랑 가까웠던 바람에 정말 자주 불려갔었는데 그 많은 대식구들 밥을 하고 설거지를 하는 것까지 죄다 우리 엄마의 몫인 것을 전 참 쉽게 보고 자랐습니다. 저희 할머니가 딸만 다섯에 아들은 우리 아빠 딱 하나만 낳았거든요. 저한테는 친척들이 많아서 복작복작하니 좋은 것이었지만 엄마한테는 입장 바꿔 생각을 해보면 시누이가 무려 하나도 아닌 다섯인 꼴이었으니 기가 막힌 가족 구성원이었죠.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단 한 명도 엄마한테 도와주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었고요. 고모들의 그 시집살이들이 다 우리 할머니한테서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할머니가 엄마를 늘 시집 뒤치다꺼리나 해야 하는 종, 그 이상 혹은 이하로는 절대로 봐주질 않으셨기 때문에 엄마는 늘 할머니의 시중만 들며 살았거든요. 제사 때도 그렇고 할머니네 식구들이 단체로 보이는 날에도 그렇고 늘 엄마는 혼자서 부엌에 들어가 있어야 하는 도움이었기 때문에 고모들도 엄마를 딱 그 정도로밖에 생각을 못하는 것이었죠. 당연히 고모들도 생각을 똑바로 가지지 못하고서 처신을 함부로 한 게 잘못이긴 했으나 자식들에게 며느리는 딱 그런 존재밖에 안 된다는 걸 행동으로 보여주며 사셨던 할머니가 가장 원망스럽습니다.
엄마가 명절에 시골에 내려갈 때마다 힘들어하고 또 괴로워하던 모습을 제가 옆에서 너무 봐왔었기 때문에 그런 걸까요? 전 이 다음에 내가 커서 결혼을 하게 된다면 절대로 시어머니한테 잡혀 살지도 않을 것이고 시댁 식구라는 이유로 지나치게 윗대접을 해주며 살지 않을 것이라는 다짐을 아주 굳세게 했었어요. 차라리 결혼을 안 하고 말지 하게 된다면 절대로 내가 그 집안의 종이 아니라 손님으로 들어간 것이라는 걸 두고두고 알려주면서 살 거라 마음에 새겼어요. 절대로 우리 엄마처럼 바보같이 시킨다고 시키는 것들을 해가면서 지나친 책임감과 사명감에 둘러싸여 사는 며느리 짓은 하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엄마가 참다 참다 고모들이랑 대판 싸우고서 할머니한테까지 반항을 하며 그만 좀 부려먹으라고 입으로 펀치를 날리셨을 때 제가 바로 옆에 있었거든요. 그때도 저는 차라리 저렇게 처음부터 싸우는 것이 나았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엄마를 응원하고 얼마나 통쾌했는지 몰라요. 나한테도 시집살이를 시키는 상황이 생긴다면 며느리 짓을 하지 않는 건 둘째치고 맞받아 쳐주는 용기도 가져야겠다 싶었죠. 하지만 막상 제가 결혼을 해보니 이게 정말 말처럼 쉽지 않다는 걸 뼈저리게 깨달았어요. 저희 남편은 일남 일녀 중 막내 아들이고요. 위로 계신 형님은 대학 입시에 실패하고서 미국으로 도피 유학을 떠났다가 거기서 남편을 만나서는 시집가고 살림을 차리셨어요. 그 바람에 형님은 미국에서 쭉 살게 되었고 저희 시부모님께는 한국에 남아있는 자식이라곤 저희 남편이 전부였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유독 막내 아들 사랑이 각별하셨던 분이셨는데 큰 딸내미까지 해외로 나가버리자 이제 남은 건 정말 아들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참 가까이 끼고 살려고 하셨어요. 일단 저희 남편은 저하고 동갑이고요. 둘 다 같이 재직 중인 회사에서 사내연애를 하다 결혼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둘 다 다니는 회사는 대기업이고 각자 결혼하기 전까지 모아놓은 돈도 충분히 있었고 남편네는 시부모님이 형님을 도피 유학까지 시켜줄 정도로 경제적 여유가 있었고 또 저희 친정도 저희 엄마가 외할아버지로부터 물려받으신 땅도 있고 또 아버지가 공기업에서 오래 재직하다가 얼마 전에 퇴직을 하셨는지라 모아놓은 돈이 많은 편이었거든요. 각자 모자람이 딱히 없이 자랐다가 만나서 결혼하는 케이스였기 때문에 결혼을 하면서도 돈 때문에 눈치 보거나 아쉬워할 것은 없었답니다. 시어머니가 전해주신 애담 목록도 저희 집에서 착착 해드렸고 시댁에서도 남자 쪽 집안이라면서 결혼식 비용부터 자잘한 지출을 다 책임을 지셨는데요. 두 가정이 합의를 하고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 신혼집은 반반 부담을 하고서 저희 부부의 공동명의로 사드렸어요. 저희가 이제 결혼한 지 이 년 차인데 이미 그 이 년 전부터 집값은 올라버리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같이 집을 사들이는 것이 더 현명하겠다 싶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집을 구해서는 남들 사는 것처럼 그냥 보통처럼 살려 했어요. 둘 다 직장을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신혼여행에서 돌아오고 나서는 바로 출근을 하며 이전과 똑같은 일상을 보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둘 다 젊은 신혼부부였다 보니 함께 삶을 해볼 수 있는 부부의 삶도 잘 실천하며 살아보려 했습니다. 둘 다 맞벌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누구 하나가 살림을 책임지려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시간이 남는 사람 혹은 번갈아 가면서 살림을 도우려 했죠. 저도 제가 여자이긴 하지만 제가 요리를 해야 한다는 생각은 전혀 하질 않았었고, 그에 대해서는 남편도 누누이 말을 했었기 때문에 주로 저희 집에서 밥을 하는 건 남편이 담당을 했어요. 저보다 남편이 요리하는 걸 좋아하고 또 실제로 요리도 잘하는 편이었거든요. 그러니 저는 남편한테 요리를 맡기고는 남은 집안일이나 하면서 같이 꽁냥거리며 살았습니다. 부부는 평등하다는 걸 은연중에 우리 부부의 가훈 같은 것으로 삼고는 정말 평등하게 공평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그 꼴을 시어머니한테 보이고 난 순간부터 저의 지옥 같은 시집살이가 시작되었습니다. 결혼하고서 거의 한 달 가까이를 제대로 된 집들이를 한 번 하지를 못했어요. 둘 다 직장으로 돌아가서 밀린 일을 하느라 바쁘기도 했고, 특히 남편한테 해외 출장 일정이 잡힌 바람에 남편의 야근이 꽤 잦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우리 부부가 좀 여유 있을 때 초대를 하자고 마음을 먹었고, 그러다 보니 결혼하고 두 달 차가 지나갈 때쯤 겨우 집들이를 한다고 시부모님을 초대했는데, 그날 어머님은 남편이 앞치마를 메고서 요리를 다 자기가 한 거라면서 자랑스럽게 꺼내 보이자 저를 엄청 째려보셨어요. 말로 혼을 내신 건 아니었지만 왜 자기 아들이 요리를 하고 있냐면서 저를 따로 화장실 앞으로 불러 물어보기도 하셨고, 내내 얼굴 표정이 불편한 채로 음식을 깨작깨작 드시다가 일어나셨죠. 그리고는 그 다음날 바로 회사에 있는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는 하나하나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를테면 그동안에도 결혼하고서 쭉 네 남편이 요리를 했냐고 물어도 보셨고, 그럼 설거지랑 세탁기 돌리는 것도 다 걔가 하냐면서 자기 아들이 도대체 왜 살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모르는 듯 물어보셨어요. 황당함도 덧붙여서 말이죠. 그래서 제가 둘 다 맞벌이를 하는 사람들이고 그러니 서로 도와가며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누가 더 하고 말고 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부부니까 함께 해나가면서 사는 중이에요, 어머님. 라고 웃으면서 말입니다. 그러자 어머님은 그래, 니들 참 보기 좋은 부부다.
라고 하면서 마치 마지못해 대답하듯 말씀을 하셨고요. 전화를 끊고서는 한동안 잠잠하셨는데 그 후 설날에 저 진짜 허리가 뽀샤지는 줄 알았습니다. 다 같이 서울에 살고 있으니 명절이라고 시댁에 내려갈 일도 잘 없었고요. 그래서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설을 보내려고 시댁에 갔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말하기로는 제사도 그냥 간단하게 지내고서 가족들끼리 후다닥 쉬는 편이라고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집안의 제사가 한가득이더라고요. 남들은 설 명절 중에서 하루만 제사를 지낸다고 하면 저희 집은 시어머니가 오만 조상들을 다 끄집어내셔서는 제사를 지내겠다며 하루에 몇 번씩 연휴 내내 그 짓을 하게 시키신 겁니다. 남편이랑 시아버지도 또 하는 거야? 언제부터 이렇게 챙긴 거야? 라고 하면서 당황을 하셨고 시어머니도 얼핏 보기로는 제사가 많아지니 번거로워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힘들어하진 않으셨죠. 그 제사 준비를 하느라 필요한 음식을 만드는 건 다 제가 해야 했으니까요. 하나부터 열까지 아무것도 준비를 하지 않은 채 음식만 사놓으신 어머님은 너가 해야 하는 건 다 종이에 적어놨으니까 시킨 대로만 해. 라고 하면서 주문을 내린 바람에 저는 친정에서도 엄마 너머로만 보고 해왔던 그 제사 음식을 혼자서 생으로 준비했어요. 과일 머리를 깎아놓지도 않아서 그 사소한 것까지 저 혼자서 다 했고요. 당연히 저희 남편은 이 많은 걸 어떻게 혼자 하냐면서 저를 돕겠다고 또 앞치마를 뺏어 입고 나섰는데 시어머니가 그 앞치마를 보더니만 바로 부엌으로 들어와서는 너 엄마가 이렇게 하라고 가르쳤어? 라고 하며 큰 소리를 내셨어요. 그리고는 그 앞치마를 뺏어서 다시 제게 돌려주며 우리 집에 들어온 이상 며느리 역할은 좀 제대로 해주지 그러니? 내가 다 너 가르치려고 이러는 거다. 네가 좀 요리도 해보고 제사 음식을 어떻게 지내는지를 배워놔야 나중에 네 새끼 태어나도 좋은 밥 해먹을 수 있고 또 네가 제사를 물려받을 수도 있는 거니까 다 널 위해서 시키는 거야. 라고 말을 하셨어요. 종이에 제가 할 일을 적어놓은 것만 봐도 절 괴롭히려 작정한 게 눈에 다 보였었죠. 하지만 그게 다 절 위한 거라고 새빨간 거짓말을 하는 어머님이 너무 얄미웠습니다. 이게 바로 시집살이인데 다른 사람도 아닌 내가 결혼하자마자 이런 시집살이를 당하게 되었다는 생각에 말도 못하게 억울했죠. 생각했던 대로 시어머니께 반항을 하고 맞서 싸워서라도 며느리를 손님 대접해달라고 말을 해야 하나 싶어서 머릿속에서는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났는데요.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나 때문에 시댁에서 첫 명절부터 싸움이 날까 싶어 그냥 참게 되더라고요. 시아버지랑 남편이 어떻게든 절 도와주고 제 일을 덜어주려 눈치를 보시는 게 다 보였는지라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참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설을 개고생하며 보냈고요. 그 후 코로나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추석에도 찾았네요.
똑같이 고생을 하면서 명절을 보냈고요. 그러다가 남편이 저 고생하는 걸 더는 못 보겠다면서 시어머니께는 코로나 때문에 같은 서울 아니라고 하더라도 더 이상은 시댁에 가지 않겠다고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저희 친정에 가면 자기는 귀한 손님 대접을 받으면서 장인 장모님께 예쁨만 받으면서 편히 쉬는데 저는 시댁에만 가면 고생을 하느라 얼굴에 힘이 쭉 빠져있는 꼴만 보이는 게 매번 너무 미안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 엄마가 며느리를 제대로 대할 줄을 모르시는 것 같으니 조금만 봐달라고 하는데 남편이 그렇게까지 사과를 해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그리고는 저도 남편을 믿고선 올 설에 시댁을 찾지 않았죠. 보란듯이 일부러 시어머니께 안부 연락도 드리지를 않은 채 시아버지한테만 대놓고 전화를 드려서는 안부를 여쭙고요. 당연히 시어머니는 설에 며느리가 안 오면 어떡하냐면서 아주 노발대발을 하셨으나 시아버지랑 남편이 모두 다 제 편을 들어주시면서 안 간다고 안 와도 된다고 해주시는 덕분에 아무 탈 없이 무사히 명절을 놀며 보냈습니다. 남편이 배려해준 덕분에 저는 내내 친정에 가서 놀다가 명절 막판에 남편이랑 친정에서 다 같이 밥도 먹었고요. 엄마랑 아빠는 정말 시댁에 안 가도 되냐며 몇 번 더 저를 걱정해 주시며 물었지만 남편은 아주 슬기롭게 대처를 해줬어요. 엄마가 며느리 좀 쉬게 해주고 싶다면서 먼저 오지 말라 배려를 해주셨어요. 라고 대답을 해줬거든요. 그렇게 우리 부모님은 제가 무슨 꼴을 시댁에서 당하며 살고 있었는 줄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신 채로 무사히 명절들을 지나칠 줄 알았는데, 그런데 아이고, 제가 올 설에 시댁에 가지 않았다는 이유로 시어머니께서 글쎄 우리 집 옆집으로 이사를 오셨네요. 지난 팔월에 말입니다. 아파트 내 옆동도 아니고 바로 옆집으로요. 남편 표정이 한동안 안 좋아서 걱정이 되었고 시아버지도 저한테 자주 연락이 오셔서는 미안한 게 많다는 소리를 자주 하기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다들 내가 그 정도로 불쌍해 보이는 건가 싶어 그리 유쾌하지만은 않았는데, 그러다가 앞집에서 이사를 나가고 바로 얼마 후 이삿짐들이 들어오더라고요. 주말이었기 때문에 밖에서 사람들 오고 가는 소리가 들려왔는데요. 전 개의치 않았습니다. 나중에라도 마주치면 인사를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런데 남편이 내내 쿵해서는 말도 제대로 못 걸고 혼자 안절부절 못해하는 거예요. 제가 옆집 이사 오는 것 같다는 소리만 해도 어, 어? 라고 하면서 누가 봐도 이상하게 굴었고요. 뭐지? 싶은 마음에 그냥 남편의 행동을 대놓고 지켜보다가 뭐 나한테 할 말 있으면 해 라고 말을 했는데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옆집 우리 엄마야. 엄마가 이사 왔어. 우리 집 앞으로. 라고 말입니다. 정말 믿고 싶지 않았고 믿을래야 믿을 수가 없는 막장 같은 얘기였어요. 시어머니가 우리 앞집으로 이사를 왔다고? 정말 기도 안 찬다며 바로 웃음을 쏟아냈습니다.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내 밖에서 문 열어 라고 말하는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오면서 저의 불안감은 점점 커졌고요. 문을 열자마자 누가 봐도 방금까지 이삿짐들 때문에 왔다 갔다 한 것으로 추정되는 지친 몸 상태와 표정을 한 시어머니의 얼굴을 보는 순간 저는 망연자실했죠. 설마 우리가 설날에 시댁을 가지 않았다는 이유로 지금 우리 집 앞까지 이사를 오신 건가 싶어서 뒷골이 땡기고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 어머님, 말씀도 없이 어떻게 이런... 이라면서 제가 황당해하니 어머님은 오히려 더 기분이 나쁘고 빈정이 상하다며 말씀을 하셨어요. 어머, 너 무슨 말을 그렇게 싸가지 없이 하니? 내가 니네 집 앞으로 이사를 못 올 이유는 뭐야? 니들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 집까지 안 온다며? 그러니 내가 가까운 곳에 살겠다고 굳이 이사까지 왔잖아. 그럼 감사해야지는 못할 망정 말이 뭐 그래? 라고 말입니다. 이건 정말 평생을 할머니와 고모들의 뒤치다꺼리를 했었던 저희 엄마와 다를 것이 없는 팔자였어요. 시댁에 안 간다고 했다는 이유만으로 며느리 앞집에 이사를 올 생각을 다 하다니. 이것 때문에 최근 들어 남편이랑 시아버지가 계속 내 눈치를 살살 보며 미안하다는 말을 하셨던 거구나 싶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시아버지는 어머님 성화 때문에 이사를 오신 건지 저를 보자마자 아이고, 네가 부담스럽겠다. 미안하다. 라고 하면서 쩔쩔 매셨고요. 남편은 내가 알아차렸을 때는 이미 집 계약에 이사 날짜까지 다 맞춰놓은 후더라고. 나도 진짜 엄마 때문에 근래에 한숨도 못 잤어. 라고 하면서 어떻게든 저를 위로하고 달래려고 했지만 저는 정말 가시밭길 위에 있는 심정이었어요. 얼마나 집 앞에서 나를 괴롭힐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어머니께서는 제 앞집에서 아침 출근하기 전에도 찾아오시고 저녁 퇴근하기 전에 미리 집 비밀번호를 알려달라 하면서 저희 집 앞에서 대기를 하셨어요. 수시로 저희 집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날은 누가 요리를 하고 있고 누가 앞치마를 메고 있는지 문 밖에서 노크를 해가며 쳐들어와 확인을 하셨고요. 그렇게 확인하는 것에서 그치질 않은 채 직접 자리 깔고 앉아서 밥까지 얻어먹어 가면서까지 시간을 함께 보내려 하셨습니다. 밥을 다 먹고 나면 저 어릴 적에 엄마가 그랬던 것처럼 저 혼자만 부엌에서 식탁을 치우고 설거지를 하게 내버려 두고서는 어머님이 남편을 데리고서 거실로 억지로 나서버리셨어요. 그 짓을 제가 거의 두 달 가까이 겪으면서 저는 정신병에 걸려버릴 지경이었고요.
딸은 엄마 팔자를 닮는다고 하더니만 내가 딱 그 짝이구나 싶었죠. 그러다 저희 친정엄마가 아주 예고도 없이 저희 집에 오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최근 들어 제가 시어머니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던 바람에 엄마 전화를 못 받을 때도 많았고 받아도 목소리에 힘이 풀려있는 적이 많았었는데요. 엄마가 내내 제 걱정을 하다가 직접 반찬이랑 겉절이 김치를 담갔으니 가지고 가겠다며 연락을 해오셨어요. 당일 저녁에 퇴근하면 그냥 집 앞에 놓아두고 가겠다고 말해줘. 한사코 거절을 했지만 엄마는 내 딸 얼굴 보겠다는데 너 왜 자꾸 엄마 피하는 거야 요즘. 남편이랑 무슨 일 있니? 너 혹시 맞았어? 라고 하면서 급기야 제가 보여줘선 안 될 몸 상태라서 엄마의 연락을 피한다고까지 생각을 하셨어요. 그러니 저도 예라 모르겠다고 하면서 그냥 엄마한테 알겠다고 하며 집에서 보자고 했죠. 그리고 엄마는 결국 제가 예상을 했던 대로 저희 시어머니와 집 앞에서 마주쳐버리고야 마셨어요. 시어머니가 또 우리 집으로 오겠다고 본인 집에서 나오셨는데 딱 그 모습을 저희 엄마가 봐버리신 것이었죠. 바로 앞집으로 이사를 왔다는 어머님의 말씀에 엄마는 바로 화를 내지도 못하신 채로 꿍한 표정을 지으며 함께 집으로 들어오셨고요. 저한테 자초지종을 빨리 듣고 싶으신 건지 저를 따로 데리고서는 집을 나가려 하시더라고요. 그냥 택시 타고 집에 갈 건데 택시 잡는 걸 도와달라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전 그냥 엄마를 따라 나갔어요. 그렇게라도 시어머니를 보고 싶지 않았고 시어머니께 자주 찾아오는 게 불편하다는 티를 팍팍 내고 싶었으니까요. 그리고는 엄마랑 단둘이 서있던 엘리베이터 앞에서 저 진짜 일곱 살짜리 꼬맹이 마냥 펑펑 울음을 터뜨렸어요. 시어머니가 결혼하고서부터 쭉 시집살이를 시키셨는데 그걸로도 모자라 이번에는 내가 설날에 시댁을 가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보란듯이 우리 앞집에 이사를 오셨다는 말까지 다 해버렸어요. 벌써 두 달이 되었는데 맨날 저렇게 우리 집에 제 집 드나들듯이 찾아와서는 누가 요리하는지 지켜보고 감시한다고까지 하며 나 왜 이렇게 살아야 해? 나 이제 엄마가 무슨 기분이었는지 더 많이 알 것 같아. 어떻게 버텼어? 라고 막 울었어요. 그런데 좀 급박한 상황이 전개되었어요. 우리 엄마라면 화는 내시겠지만 일단 남편이랑 먼저 잘 얘기를 해서는 시어머니를 내보내라고 하면서 이성적으로 말씀을 해주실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우리 엄마 지하 주차장에 도착한 엘리베이터의 문을 바로 닫고서는 그대로 다시 저희 집으로 올라가셨어요. 뭘 하려고 하냐며 말리려는 저한테 너 입 안 닥쳐? 그걸 왜 이제 말해서는 엄마 가슴에 천불이 나게 해? 라며 급기야 닥치라는 말까지 생전 처음으로 꺼내셨고요. 그 길로 엄마는 저희 집에 들어가선 여전히 거실 한복판에 앉아 티비를 보고 있던 시어머니를 향해 불현듯 너 당장 내 딸 집에서 안 나가? 라는 말로 반말을 시전하며 달려드셨습니다. 내 딸한테 시집살이를 시켰다는 말만으로도 지금 분해 죽겠는데 내 딸 앞집으로 찾아와서는 살살 말려 죽이겠다고 작정을 한 거야? 내가 그러고도 당신을 가만둘 것 같아? 당장 따라 나와. 너 오늘 내 손에 죽을 줄 알아. 라고 하면서 앞뒤 생각도 안 하고 시어머니의 머리채를 잡아당기셨고요. 그 바람에 시어머니도 알 수 없는 말을 뭉개 던지며 우리 엄마 머리채를 잡아당겼어요. 그러니 저도 감히 우리 엄마 머리채를 잡았다며 시어머니께 달려들었는데 엄마가, 엄마가 저를 아주 강하게 밀어내셨어요. 그리고는 무슨 괴력의 사나이 마냥 자기 혼자서 한 손으로 시어머니 머리채를 낚아채서 막 휘두르는 게 아니겠어요? 한 손으로는 저한테 멀리 가 있으라고 밀어내는 여유까지 부리시는 겁니다. 이러다 엄마가 시어머니를 죽이겠다 싶은 생각에 남편을 보며 빨리 말리라고 보챘고요. 남편은 시아버지를 부르려고 하다가 안 되겠다면서 자신이 직접 나섰어요. 저희 엄마의 화를 이해한다는 듯이 우리 엄마를 말리기는커녕 자기 엄마의 손을 딱 팔 안에 움켜쥐고서는 최대한 멀리 떨어뜨려 놓으려고 했죠. 그러니 그 사이에도 저희 엄마는 몇 대나 더 시어머니께 손찌검을 날렸습니다. 내 딸을 어떻게 키웠는데 감히 염치도 없이 네가 시집살이를 시켜? 당신 딸내미가 시어머니한테 이런 꼴 당하고 살면 당신은 좋겠어? 내가 당신 아들한테도 당신이 한 것처럼 똑같이 처가살이라도 한번 시켜줘? 작정하고 당신 아들 고생 좀 시켜봐. 라고 하면서 한참을 더 소리를 지르며 훈계 같은 말싸움을 하다가 엄마도 힘이 드신 건지 고성을 멈추셨어요. 그 사이 시어머니는 아주 넋이 나간 채로 만신창이가 되어 계셨고요. 남편은 조용히 시어머니 보는 앞에서 장모님, 제가 진짜 면목이 없고 너무 죄송합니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저희가 이사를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라며 허리 숙여 진심으로 사과를 했어요. 그리고는 시어머니께 나가! 제발 좀 나가! 라며 화를 내며 집 밖으로 데리고 나갔죠. 그날 저는 저희 엄마 덕분에 남편으로부터 우리가 직접 이사를 나간다는 확답을 재차 받았고요. 직장을 다니는 저희를 대신해서 저희 엄마가 직접 집까지 알아보시며 아주 일사천리로 이사 준비를 강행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와중에 저희 엄마가 또 우리 집을 찾아올까 싶은 건지 더 이상 저희 집을 찾아오지 않으셨고요. 오히려 전화를 해서는 니네 엄마 있냐? 라는 걸 가장 첫 인사라고 물어보기까지 하셨어요. 그리고서는 제발 이사를 가지 않으면 안 되겠냐고 자기가 외로워서 그런다며 그제서야 마음에도 없는 사과를 하셨는데요. 저는 절대로 어머님이랑 이웃사촌으로 웃으면서는 더 못 산다고 못을 제대로 바꿔서 이사를 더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엄마랑 집을 알아보고 들어오는 길이에요. 오늘 본 집이 마음에 들어서 계약을 하기로 했고, 그래서 곧 이사를 나간다고 생각을 하니 괜히 마음이 싱숭생숭하며 개운하더라고요. 이 마음을 그대로 부여잡고서는 사연을 써보고도 싶었고 어머님이 들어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고해성사 비슷한 것도 해보게 되었네요. 어머님이 우리 집 앞으로 이사와준 덕분에 그 짧았던 두 달 동안 저는 시집살이를 호되게 당했으나 더 좋은 집으로 이사도 가게 되었고요. 우리 엄마가 직접 홍군형을 내줘서 어머님의 시집살이가 쑥 사라지게 할 수도 있었네요. 어떻게 보면 어머님이 자초한 덕분에 더 이상의 괴로운 시집살이는 없게 되었습니다. 부디 하나 있는 며느리랑 절연해서 살고 싶은 게 아니시라면 이젠 좀 정도껏 하고 사시길 바랍니다. 당신 인생에 또 머리채 잡힐 일을 만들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